안녕하세요. 한우리교회 청년부를 섬기는 구자훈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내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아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듯이 민족의 지도자 모세는 백성들과 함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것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간구를 거절하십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차세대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더 담대하고 강해질 수 있도록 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기본적인 명령을 합니다. 첫 번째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반드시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이스라엘아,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서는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와 지키지 않을 때에 나타나는 결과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가감하지 말고 지켜 행할 것을 명령합니다. 두 번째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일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보고 들은 두 가지의 사건을 상기시킵니다. 첫 번째 사건은 3절에서 말하는 바알 브올의 일입니다. 민수기 25장에서 경험한 사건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알 브올이라고 하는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이 일로 우상 숭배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심판을 받았습니다. 심판을 받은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 중에 퍼져 있었던 전염병이 그쳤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건은 호렙산에서의 일입니다. 호렙산은 우리가 아는 시내산의 다른 이름입니다. 호렙산에서 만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지켜 행하라고 불 가운데에서 음성으로 말씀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삼가면서 주신 말씀을 준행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명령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익함에 대해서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유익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1절에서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켰을 때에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4절에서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 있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고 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2주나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이 무서운 병이긴 하나 이것을 예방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손을 잘 씻어야 합니다. 둘째, 마스크를 잘 써야 합니다. 셋째, 타인과 적당한 거리를 두면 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일들을 잘 지켜 행할 때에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쓰고 사회적 거리를 두는 일이 특별한 일은 아니지만 그 일들을 지켜 행할 때에 우리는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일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것을 지켜 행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유익은 지혜와 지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것이 지혜가 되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큰 나라가 된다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지혜를 얻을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큰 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익은 바로 기도 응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7절에서 모세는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가감없이 준행할 때 하나님은 아주 가까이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준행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피해야 할 우상숭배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가감없이 준행해 나갈 때에 우리는 살 것이고 지혜로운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